근데 나 왜 가둔 거야? 꺼내줘.
우와, 저도 남자란 말이야.
꺼내줘.
얘들아! 와, 지금 머리카락도 넘겨. 와, 씨, 미치겠다. 잠깐만.
나 살짝 현타 왔어, 지금.
<laughs> 본격적인 인터뷰 들어가기 전에 <laughs> 씨, 잠깐만 정신 차리자. 야, 잠깐만. <laughs> 이 아바타에 대해서 한번 잠깐 소개해 주시겠어요?
미니 버전으로 제가 한번 만들어봤어요. 옷은 이제 미키 스타일로 한번 만들어봤어요. 아란님 취향 맞춰가지고 요거
<laughs> 잠깐, 가슴 잘 보이게 한다고 그 뒷짐지지 말아주실래요?
요거
<laughs> 우와, 말도 안 된다 진짜.
<laughs> 미니 아란이는 운동 열심히 해가지고 이 다리 알통이 오 완전 장난 아니야.
내 미치겠다. 공개를 하실 때 저는 이렇게까지 하실 거라고 지금 <laughs> 처음 보거든요, 오늘. <laughs> 내가 아시는 분이 머리카락을 막 이렇게 쓸어 넘기면서 웅 하고 있다 생각하니까 우와! 내 무섭다. 나 오늘 인터뷰 괜찮을까? <laughs> 씨, 잠깐만, 뭐야? 미친 사람 아니야 이거 씨.
아, 안녕하십니까. <laughs>
<laughs> 어이가 없네. 우와! <laughs> 미친 사람이야! 자, 그러면 준비되셨나요? 아, 오케이. 자, 안녕하세요. 자, 오늘 란터뷰를 맡게 된 백아란입니다. 오늘은 딱 보기에도 굉장히 신기한 게스트를 <laughs> 모셔봤는데요. 저희 유튜브 채널에 두 번이나 박제가 되셨고 그중 한 영상에서는 스토커로 알려지게 되셨습니다. 우리 스토커 라나님 모셔봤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아, 라나, 안녕하세요. 란족의 여러분들. 여러분들의 스토커, 라나입니다.
일단 인터뷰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오늘 인터뷰도 좀 빨간 약이 많을 예정일 것 같은데요. 같은 직장을 다니는 동료시잖아요, 저랑? 이제 그 동료의 입장에서 버튜버를 하는 동료를 봤을 때 느낌에 대해서도 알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인터뷰 본격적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. <laughs> 리액션 뭐야? <laughs> 미치겠다. 첫 번째 질문부터 <laughs> 들어가 볼게요. 이제 백아란을 알게 된 계기에 대해서 먼저 여쭤볼 건데요. 원래 이제 저라는 사람에 대해서 알게 된 시점이랑 버튜버 방송을 한다는 시점으로 이제 두 가지로 나눠서 이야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한번 이야기해 주시겠어요?
우선은 이 백아란을 알게 된 게, 제가 인도네시아에서 근무를 하고 있는데, 어나더 대표님께서 12월 달에 막 온라인 미팅하고 있는데, 야! 라나야, 이 친구 데뷔한대, 데뷔. 좀 친하게 지내봐. 막 이러면서 이제 처음 알게 됐죠. 그래서 이제 본의 아니게 데뷔 전부터 이제 빨간 약을 제대로 먹었어요.
데뷔 방송도 다 보셨었나요? 작년에 했었던 거?
대표님께서 링크를 주셔가지고 들어가가지고 제대로 보고 첫 방송일 때도 불구하고 진짜 잘하시더라고요. 진짜 잘했어요.
<laughs> 무섭다. 오늘 아바타 준비하신 거랑 이렇게 딱 보면은 버튜버 쪽에 굉장히 관심이 많으신 게 너무 잘 보이시는데요. 어쩌다가 약간 이런 버튜버 쪽에 관심을 갖게 되신 거예요?
유튜버들이 점점 이제 버튜버 세계관을 확장시키고 있는 거예요. 근데 이 콘텐츠가 너무 재밌어. 뭐 진짜. 그래가지고 와, 이거는 어떻게 만들었을까? 어떻게 제작을 할까? 호기심으로 계속 찾아봤어요. 계속 찾아봤어.
제가 왜 그러셨어요? 왜 그래?
계속 계속 찾아봤어.
왜 그래? 왜 그래? 아, 그래서 이렇게까지 오셨다고요? <laughs> 진짜 할 말이 없다. 혹시 이 버튜버라는 걸 가지고 이루고 싶으신 목표라던가 좀 꿈이 있으신가요?
제 궁극적인 목표는 키캣처럼 돼서 저만의 이제 버튜버 세계관을 만드는 거죠. 거기에 이제 아란님도 들어가 있어.
세상에. 대장님이랑 협의되셨나요?
일단은 합의를 하고 올게.
<laughs> 진짜.
아니 근데 뭐 기획사를 차린다 그런 게 아니라 친한 사람들 모아가지고 뭐 함께 콘텐츠 만들고 그렇게 하는 거죠.
그러니까 이제 역해 아바타 끼고 열심히 춤추고 흔들고 하시겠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? 아니라고를 안 해, 미친 사람이야. 회사에서 아니랬단 말이야.
농담이에요, 농담.
회사에서 보시는 제 모습이랑 방송에서 보고 계시는 제 모습이랑 많이 다를 거라 생각하거든요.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한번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?
회사에서 백아란은 되게 조용해요. 뭔가 조심스러운 느낌?
뭔가 조심스러운이 아니라 조신하다고 해주실래요?
아니, 조신이 아니라 조심.
조신, 신! <laughs> 그래서 조신하죠? 당을 부러뜨려버리기 전에 집어넣으실래요?
진짜 조신하세요. 근데 아란새끼라는 채널을 봤거든요.
<laughs> 왜 그거 갑자기 크게 웃으세요?
그때 뭔가 살짝 뇌를 빼놓고 얘기를 하는 느낌? 의식의 흐름대로?
<laughs>
그래가지고 당황을 좀 많이 했었어요.
방송이랑 현실이랑 달라서 좀 어색했다거나 대할 때 그랬던 부분도 있으셨었나요, 혹시?
아니요, 딱히 그런 거는 없었어요.
별명이 하나 생기셨잖아요. 백아란 스토커라고. <laughs> 혹시 이 별명에 대해서 좀 솔직한 심정 한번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?
좀 많이 당황스럽죠. 당황스러운데 그때 생각이 든 게, 아, 이걸로 콘텐츠 한 5개는 뽑을 수 있겠다. 와, 대박. 아싸 하면서 뭐, 오히려 좋아?
미친 사람이잖아!
<laughs>
이게 지금 최근에 만들고 계신 건데 좀 보여드리자면
요게 이제 AR 기반으로 해가지고 내 최애 버튜버가 내 휴대폰에 있어. 내 방에 서 있을 수도 있고 나랑 함께 다닐 수도 있어. 이런 느낌인 거죠.
실시간으로 내가 원하는 위치에다가 아란이를 띄울 수만 있는 건가요?
가능만 하다면은 AI랑 연동해가지고 대화가 가능하게끔
방송에 데려와서도 같이 대화를 할 수 있는 거죠?
만약에 개발만 잘 되면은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
야, 씨, 대화하면 재밌겠는데? <laughs> 인터뷰 질문들 갖고 온 거는 마무리를 했는데 그래서 Q&A 시간 한번 가져볼까 하거든요.
아란님이 다이어트를 할 수 있을까요?
이 다이어트 소리를 6월 달에 뭐 듣고 이제 3월 초에도 한번 들었는데 잘 드시더라고. 진짜 잘 드셔.
이게 보이세요?
그 성공할 것 같아.
<laughs>
성공할 것 같아.
아란님 다이어트에 관해 본심 말하면 10,000원.
근데 다이어트는 솔직히 군것질을 줄여야 돼. 이것저것 작업한다고 지하에서 작업을 하고 있는데 위에 있을 때 뭔가 하나씩 하나씩 주워 먹고 있어.
아니, <laughs> 그렇게 안 주워 먹었는데?
그것만 좀 줄이면 되지 않을까?
아니, 나 그렇게 안 주워 먹고 다녔는데 왜 이렇게 다들 날 먹는 이미지라고 생각하지?
다이어트 절반만 성공할 것 같다. 그러고 보니까 몇 킬로 감량 예정이세요?
저 10kg요.
여러분들 몇 킬로까지 가실 것 같아요?
일단 얘기해 보실래요?
솔직하게 2킬로요.
네. <laughs>
<laughs>
아, 다 얘기하신 거예요?
나 내일 그, 뭐지, 병가 좀 낼게요.
아란님이 때리면 란족이들한테 일을 하니요. 저 10kg bulk up 했다는 거 못 들었어요, 여러분? 건장한 남성과 싸워서 이길 만큼 bulk up 했다니까요. 왜 끄덕이시죠? <laughs> 오늘 이렇게 인터뷰 콘텐츠를 진행해봤잖아요. 라이브 방송 이렇게 참여해보시니 어떠셨나요?
되게 긴장을 많이 했었거든요. 제가 뭔 말을 했는지도 모르겠고 말도 많이 더듬은 것 같아가지고 살짝 아쉬운 인터뷰였다. 그리고 100%를 못 보여드린 점 너무 진짜 아쉽게 생각해요.
마지막으로 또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신가요?
아란님이 이제 발언점이 좀 많이 났잖아요. 상처 주는 말은 자제를 해주셨으면 좋겠다. 시청자가 상처를 많이 받았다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제가 많이 보듬고 있어요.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? 그러면 <laughs> 오늘 인터뷰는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고요. 지금까지 스토커, 어씨 깜짝이야. <laughs> 스토커 라나님이었습니다. 안녕. 와, 지금 우와, 우와, 우와. 와, 마지막까지 제정신이 아니구나.
아, 구독키! 헤헤.